세무사가 알려주는 쉬운 세무 이야기. 안녕하세요. 세무회계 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유튜버 BJ가 중고 물품을 구매하는 경우 비용처리 방법입니다. 사업과 관련하여 비용을 지출하고 그것을 경비 처리하려면 적격 증빙을 받아야 합니다. 세법에서는 세금계산서, 계산서, 신용카드 매출 전표, 그리고 현금 영수증을 적격 증빙으로 인정합니다. 만약에 계좌에서 계좌이체로 대금을 이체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거래 상대방으로부터 세금계산서 혹은 계산서 혹은 현금 영수증을 요청하셔서 적격 증빙을 수취하시면 됩니다. 뿐만 아니라 계좌이체 후 지출 결의서를 양식에 맞게 작성, 보관하시면 됩니다. 작성한 지출결의서는 추후 사업장의 세무조사, 소명자료 요청 등이 있을 경우에 도움이 됩니다. 참고로 지출결의서는 기업을 경영하는 과정에서 수입과 지출을 관리하고 투명한 자금 집행을 위해서 작성하는 서류입니다. 지출결의서 양식이 필요하시면 세무회계수에 요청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비사업자에게서 중고물품 등을 구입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상대방이 사업자가 아니므로 어떠한 적격증빙도 발급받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송금영수증, 판매자의 금융정보 등 특정 개인에게 물품을 구매하고 지출을 발생하였다는 사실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입증 가능한 증빙을 구비하시면 비용 처리가 가능합니다. 방송업 세금 관련 문의가 있으시다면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서 세무회계수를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